오늘은 히든 룰이 있습니다.
와.
히든 룰.
3시간 뒤 3대3대3 미션에서 패배한 두 팀은 각 팀에서 팀원끼리 협의를 거쳐 탈락자 후보 1인을 직접 선정해야 합니다. 두 팀에서 선출된 2인 중 1인이 투표를 통해 오늘의 탈락자로 결정됩니다.
와.
잔인하다.
와, 진짜 잔인하다.
잠깐 멘탈이 나갔어요, 솔직히.
뭐 당황스러웠죠, 이거.
너무 잔인하다.
이야. 이거 진짜 미쳤다.
장성규 씨 괜찮으세요?
와, 이거 어떻게 해?
이리 오세요.
야, 제로섬게임. 야, 무섭네요. 히든 룰이 공개가 됐습니다. 3대 3대 3 미션에서 우승하지 못한 두 팀은 자기 팀 안에서 탈락자 후보를 직접 선정해야 된다.
와, 미쳤어.
이거 너무 잔인한 것 같은데요? 근데 일단 탈락 후보를 정할 때 한 명 정도는 좀 감이 확실히 오는 것 같아요.
김한슬 씨요?
한슬 씨. 지금 되게 박빙인 게 김병선 딕헌터 거기가 마이너스 0.7 그리고 두 번째가 마이너스 0.8이란 말이에요. 100g 차이야.
맞아요.
이제 마지막 타임 남아 있거든요.
맞아, 한 번 남았죠.
모두가 지금 우승 후보예요. 우승을 할 수 있고 탈락 면제권을 가져갈 수 있다. 야, 누가 우승할까?
이거 진짜 모르겠어요.
와, 1등 못하면 이거는 일단 무조건 1등 해야 되는 거잖아. 아니, 지금 1등 될 확률은 모두가 있는 거야?
아, 있지. 어차피 마지막이 있으니까 지금.
이거 합을 봐야지, 우리끼리. 그냥 쌩까고 알아서 할 건가? 뭐 합을 맞출 것인가?
그 정도는 정해야 되지 않을까요? 왜냐면 그냥 저대로 우리가 찌우기 배틀 하면 이게 3천만 원인데 말이 안
그럼 3kg 찌는 거지.
남는 거는.
네.
이 팀이 제일 쉬울 수도 있어. 1.6kg 그냥 찌우니까. 0.8kg.
그런 계산법은 지금 말이
근데 지금 오늘 반찬이 곱창하고 여자분들이 기가 막히게 좋아하는 닭발, 동태탕.
잠깐만 일단 오케이. 각자 일단 생각을 좀 많이 합시다. 일단은 지금.
나 안 뽑을 거죠?
응.
나 먹을게요.
먹어. 응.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
어떻게 하실까요? 협의점을 찾아서 그 무게에 중점을 둘까요? 아니면은
아니, 그만 좀 드세요, 오빠.
먹고 있어, 이미?
먹으면서
잠깐, 이미 먹고 있다고?
아, 진짜 한 개 한 개 먹었어요. 한 개 누님.
지도 안 찬다 이제.
아니, 그러면 이것도 있어. 그냥 여기서 져, 여기서 져 그냥. 이 팀이 져 그냥. 그리고 그게 제일 나아. 지금 상황에서는.
그렇긴 해. 그래.
그렇게 가는 게 지금 제일 나아.
동의?
동의.
잔인하다. 팀에서 자기 팀원을 뽑아야 된다는 거 아니야, 그렇지?
너네 팀 안 잔인하지 않지, 너네 팀.
좋겠다, 개새끼야. 선택하기 쉬워서. 로사야. 선택하기 쉬워서 좋겠다.
내가 나갈까요?
너 나가? 본인 직접 찍을 거야?
뽑아야 된다.
그럼 그거를 하고 나서 뭐 어떻게 이게.
저 지금 솔직히 말해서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못하겠어 진짜.
아, 이 팀은 그래도 여유가 있는 거잖아, 지금. 어떻게 보면.
우리?
응.
우리가 왜
절대 없죠. 2.6kg를 못 먹게 하는데.
왜 못 먹게? 아.
야, 야. 왜 자꾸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?
아, 그러네. 이거를 생각 못했어. 난 저것만 보고 있었어.
값은 이거야.
알아서 하자.
그러니까 지금 이상적으로.
아, 씨, 진짜 미칠라 그러지. 미칠 것 같아.
나도 지금 머리 너무 아파.
나 잠깐 쉴게.
아, 이성적으로 생각하면은.
아, 씨, 개판이야 진짜.
아. 근데 사실 너가 너무 빨리 가긴 했어. 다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너가 그렇게 해버리면 사실 화가 날 수밖에 없지, 너의 팀.
죄송합니다.
그건 맞아.
근데 너는 아까부터 뭔가에 집중을 잘 안 해. 이게 한두 번이 아니야. 내가 이게 한 번이었으면 그냥 넘어갈 텐데.
죄송합니다. 더 집중하겠습니다. 뭐 솔직히 뭐 그 순간에는 좀 뭐 부끄러웠습니다. 재밌고 막 좋아해주는 형이 뭐 화내고 내가 뭔가 뭐 공공의 적이 된 기분?